시청자 여러분, 한때 파도 파도 미담으로 불리며 보수 진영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김문수 전 지사. 하지만 지금 그는 당권 도전에 나서면서 스스로의 정치적 자산을 빠르게 소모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필자가 한 달 반쯤 전 당대표 출마설이 나돌 때 김문수 후보를 만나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정권과 여당을 견제할 수 있는 야당의 존재는 늘 필요합니다. 김 지사가 지금 74세 당대표를 하겠다는 것은 대선에서 떨어졌지만 물 들어온 김에 당이라도 쥐어보겠다는 권력욕 때문인가. 김 지사가 그런 욕심 때문에 대표를 하려고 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미친 윤석열에 의해 죽은 보수당을 다시 살리는 일을 해줘야 합니다. 김문수는 권력욕을 부인하면서 당대표는 주어지는 게 없는 별것 아닌 자리라고 답했어요. 그 전에 그는 쓰레기 같은 자리라고 표현한 적도 있었습니다. 김문수는 당대표 출마 선언 전까지 압도적으로 당대표 후보 1위였습니다. 조기 대선에서 40%대 득표라는 예상을 깨는 성적을 거둔 뒤 보수 재건의 상징처럼 주목받았습니다. 도덕성, 투쟁 관록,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 맞설 야당의 간판감이라는 평가가 뒤따랐습니다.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여론조사 1위를 달리며 김문수 당대표 추대설까지 돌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김문수가 대선 기간 축적한 자신의 재산을 눈 깜짝할 사이에 모두 까먹고 말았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조경태, 장동혁 후보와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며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왜 이렇게 빠르게 하락했을까요? 그 이유를 남들은 다 알고 있어요. 본인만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외면하고 있을 뿐이죠. 가장 많이 지적되는 건 바로 전광훈, 전한길 등 극우 유튜버와의 결탁입니다. 그는 대선 때는 불법계엄과 부정선거론을 부인하며 중도 확장을 시도했어요. 윤 전 대통령의 불법계엄에 대해 몇 차례 큰절을 올리며 사과했습니다. 또 자신은 부정선거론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고 중도층 표를 얻기 위해 윤과 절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당대표 선거에 들어서면서 다시 극우 세력과 손잡으며 과거로 되돌아갔습니다. 당내 친윤 세력 지지를 얻기 위해 왜 전한길이 극우냐, 6시간 계엄으로 죽은 사람이 있나, 그쪽 입맛에 맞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한길의 유튜브에도 출연해 윤 전 대통령이 원하면 재입당을 받아주겠다고도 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김문수의 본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8일 TK 지역 합동연설회에서 전한길 씨가 배신자를 외치게 유도하며 현장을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났을 때 김문수 후보는 그를 감싸는 발언을 했습니다. 당권 욕심 때문인지 김문수의 눈에 뭔가 씌인 게 틀림없습니다. 아까운 사람 한 명을 잃었다 하는 안타까움을 앞서게 했던 장면입니다. 대선과 본선에서 김문수를 위해 헌신하고 그를 정말 좋아했던 청년 참모 박인규 씨는 요즘처럼 자괴감을 크게 느꼈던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박인규 씨가 며칠 전 김문수에게 보냈다는 건의문 내용을 보실까요? 피 끓는 심정이 느껴집니다. 내용은 직설적입니다. 박인규 씨는 이대로면 보수 재건의 마지막 기회마저 놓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지금 김문수 후보는 영남노인당으로 변해가는 국민의힘에서 당권을 거머쥘 가능성이 여전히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제 정치 무대에서 김문수를 그만 봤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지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